안녕하세요. 금요일 오후입니다. 저는 지금 그 코리아타운 육각길을 동쪽에서 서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좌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눈에 보여지는 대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보행자가 지나가는 타이밍이니까 저는 빨간불에서 당연히 limit line 전에 서야지요. 그것도 양팔 간격을 확보하고 서는 게 원칙입니다. Limit line과 제 그 앞 번호판까지 거리가 양팔 간격이 그 이상적입니다. 너무 가까이 가거나 너무 일찍 서거나 하면은 시험을 볼 때 감점을 당하게 되고요. 만약에 limit line을 overpass해서 조금이라도 패스를 하게 되면은, 지나쳐서 stop하게 되면 그거는 실격 처리가 됩니다. 역시 비보호 좌회전 구간이라서 앞에 차가 저는 이미 진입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니까요. 교차로 안쪽에요. 앞에 마주오는 차가 없고 제 왼쪽에서 좌우로 횡단보도 걷는 사람이 없다면은 저는 가도 됩니다. 근데 지금 마주오는 차가 있고 저 왼쪽에 완전하게 보이지가 않아서 저는 섰고요. 아직 신호등이 남아 있어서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 직진 차량이 우선입니다. 그 위험 부담을 감수하지 않는 게 많고요. 지금 가려고 했는데 제 왼쪽에서 저렇게 걷는 횡단보도 그 사람을 봤기 때문에 지금 저는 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 앞으로 마주오는 차가 없고 제 왼쪽에서 횡단보도를 이용하는 사람이 없다면은 저는 좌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비보호 좌회전 구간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또 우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파란불이 되었고 저한테도 파란불이지만은 보행자에게도 파란불이니까 이런 경우는 limit line 전에 서지 않고요. 저기 횡단보도 앞쪽에 서면서 사람이 없고 그러면은 좌우측을 다 살펴보고 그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자, 좌차선 변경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빨간불이니까 당연히 쓸 겁니다. 법규를 잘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올바른 방법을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꼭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법은 없겠지만요. 그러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올바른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편법 운전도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나 원칙을 지키는 것을 원칙으로 하신다면은 그만큼 교통사고의 위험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자, 10초 후에 노란불이 된다는 걸 봤으니까 당연히 진입을 하면서도 좌우측을 꼭 살펴봅니다. 신호 위반 차량도 많고 또 브레이크가 고장이 나서 저기 어쩔 수 없이 막 들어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신호를 미처 살펴보지 못해서 위반인 줄을 모르고 또 제 좌측이나 우측에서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요. 실제로 그러한 교통사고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교차로 안에서 사고 나면 뭐 차가 그냥 대파가 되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신호 위반 한 번 잘못에 사람이 죽고 살고 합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안 보이는데요. 잘 안 보이는데 제 왼쪽에 버스가 그 앞쪽에 지금 파킹할 수 없는 구간과 시간대에 파킹을 하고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버스가 노여워서 저렇게 경적을 심하게 울려대고 있는 겁니다. 빨리 비켜라. 왜 거기서 얼쩡거리고 있느냐. 거기는 파킹 금지 구간이고 금지 시간이고 또 버스 스탑 자리인데 어떻게 거기서 머뭇거리고 있느냐 하면서 화가 나서 이렇게 경적을 울린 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 영상으로는 안 보였습니다만은 저는 왼쪽으로 얼굴을 돌려서 그 파킹되어 있는 자동차 안에 그 여성 드라이버를 외국인인데요. 근데 그 사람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천연두스럽게 자기 할 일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법규를 모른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안다 그러면은 뭐 속된 말로 배째라 하는 것뿐이 더 되겠습니까? 그 아주 위험한 드라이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방어 운전을 또 안 할 수도 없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아무튼요. <laughs> 안전하게 그거 잘 지키시고 법을 알고 잘 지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전하시고요. 감사합니다.